유하! 안녕하세요. 다꾸언니 유자꾸예요. 오늘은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책상 앞에 앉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laughs> 전에 거의 이것도 6개월 전쯤? 짠! 이렇게 사둔 것들이 있는데요. 잠시다락에서 제가 모조지 팩을 한번 구성해서 사본 게 있고요. 이거는 모차모차에서 제가 이것도 모조지에 한때 빠져가지고 모조지랑 좀 비슷한 제품을 이렇게 찾았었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시다락인데 대전에서 샀던 거네요. Oh my god. 여러분 실화예요? 21년 11월 3일 21년 11월 3일에 샀던 잠시다락에서 샀던 47,400원 어치의 스티커까지 한번 오늘 뜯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이게 무슨 일일까요? 21년이면 지금 2년 전인데요, 거의. <laughs> 오늘은 꼭 뜯어봅시다, 여러분. 우선은 오늘 사실 21년도 제품이 있는지는 전혀 몰랐었고요. 저는 이것도 산 지가 거의 6개월 전이라서 이거를 주되게 찍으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하, 21년도 제품도 이렇게나 새 것처럼 있네요, <laughs> 여러분. 한번 오늘 같이 천천히 하울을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하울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번 모조지 활용해서 다꾸하는 것도 해볼까 합니다. 역시 사람은 바로바로 뜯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laughs> 우선 첫 번째로 그래도 21년도에 먼저 샀던 제품을 뜯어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풋소년에서 나왔던 하늘섬입니다. 근데 이게 왜 위에가 뜯어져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스꾸에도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다꾸에도 중간중간 배치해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제가 산 것 같아요. 색깔이 초록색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요. 핑크색, 파랑색, 그리고 보라색까지 이렇게 빨간색까지 해서 여러 가지가 한꺼번에 들어있습니다. 와, 근데 이 정도 양에 4,000원이면 굉장히 혜자 아닙니까, 여러분? 그쵸? 그래서 이런 풋소년 스티커랑, 이거 제 기억에는 제가 대전에 놀러 갔을 때 샀던 거예요. 새록새록 기억이 나네요. 제가 러브미모 한스를 좀 자주 써가지고 검은색으로만 3장을 더 추가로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는 우선 또 풋소년에서 이렇게 궁궐이 있어가지고 와, 궁궐로 스꾸를 하고 싶어서 제가 샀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이쁜데요? 그쵸? 오작가 작가님 거 샀는데 가을을 샀네요. 이때가 11월이면 가을이라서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가을 스티커랑 제가 오키드 작가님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귀여워. 맞아. 저 이 카페 느낌 쓰고 싶어가지고 카페에 샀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이쁘죠? 이렇게 같이 두 개 쓰면 귀여울 것 같은 카페 스티커랑 사과! 맞아! 사과도 이렇게 같이 쓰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3장. 그래서 사과 스티커 이렇게 쓰려고 샀나 봅니다. 팬케이크 스티커 이렇게 같이 쓸 수 있는 스티커가 있는 게 확실히 다꾸할 때 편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빵 스티커랑 영화관 스티커까지 구매를 했었네요. 과거의 나 자신 그래도 굉장히 잘 신중하게 구매를 했다는 거. 자, 얘는 모조지에 엄청나게 빠져서 이런 스티커도 구매를 했었군요. <laughs> 잠시다락 한번 봐볼까요? 이런 것도 구매를 했었나봐요. 오키드 스티커를 똑같은 거를 두 개나 구매를 했네요. 애구구에서 나온 캘린더 스티커 하나 구매를 했고요. 초록레코드에서 나온, 아니 무슨 일이죠? 23년인데 22년 캘린더를 이제야 받았다. 그렇다면 스스로 이제 <laughs> 이 부분을 3으로 고치던가 어떻게 써야겠죠. 이것도 아까우니까. 이런 스티커. 정말 여러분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취업을 해야 돼서 제가 이렇게 뒤늦게 뜯고 있지만 다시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게 중요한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거 귀여워서 샀나 봐요, 제가. 사실 기억이 나지는 잘 않지만 귀여우니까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곰돌스의 작은 숲 와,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배경지까지 들어있고요. 캠핑하는 거. 제가 이런 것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것도 그래서 추가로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여기에서 쟁점은 오키드 스튜디오 메모 스티커 팩인데요. 제가 우선 사고 싶었던 기억은 있어요. 오늘 오키드 작가님 약간 그건 것 같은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나씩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사과, 딸기, 푸딩. 귀여워. 이것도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네요. 너무 귀여운데요? 약간 이런 메모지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이게 다 스티커예요, 여러분. 티켓도 있고요. 케이크. 케이크도 3장씩. 3장씩 들어있나 봅니다. 커피. 약봉지. 나 그래, 이거에 약간 꽂혔어, 내가. 이것도 너무 귀여워. 그리고 러브. 약간 하트 그런 뭔가 메모팁 같은 거. 초록색도 있고요. 행운. 아가가 잠자고 있는 거. 집, 이거 너무 귀엽다. 집도 귀엽고, 어항. 헉, 귀엽잖아. 어항도 있고요. 와, 디어 해서 이렇게 편지 쓰는 것 같은 이런 느낌. 수박. 팥빙수. 그리고 하트 뿅뿅한 사랑까지 해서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10,000원입니다, 여러분. <gasps> 굉장하지 않나요? 이것도 똑같은 거겠죠? 아마 제가 이 모조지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다 샀나봐요. 이렇게 모조지 오키드에서 두 개 똑같은 팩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모조지에 빠져가지고 많이 구매를 했는데 사실 모조지도요, 여러분, 너무 많이 구매를 <laughs> 또 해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내가 이거 정말 좋다 하는 거 위주로 좀 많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팩으로 있는 게 좀 좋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차모차에서 샀던 것까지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이런 식으로. 귀여워. 이렇게 네임택에 적을 수 있는 이런 느낌의 모조지는 사실 아니지만 왜 샀을까요, 제가? 근데 뭐가 좋으니까 샀겠죠? 주제에 맞게 하나하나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거 정도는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굳이 싶은 느낌도 <laughs> 솔직히 있습니다. 이때 내가 무슨 생각으로 샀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미 샀고 이쁘니까 만족합니다, 여러분. 나름 괜찮죠?
자, 그래서 우선 제 생각보다 엄청 뜯을 때 오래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 구매를 했기 때문에 한번 이번 주, 저는 이제 매일매일 다꾸 하긴 사실 힘들 것 같고 늦게 끝나서 직업이, 그래서 이번 주 한 그래도 많으면은 적으면 이틀 정도, 많으면 3일 정도를 한번 다꾸를 여기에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다이어리도 우선은 너무 욕심부리지 않을 거고요. 우선 오늘은 첫날이니까 조금 간편하게 이쁘게 해볼까요? 이런 거 같이 써가지고 하면 이쁠 것 같거든요. 우선 이 모형이랑 지금 여기에는 스티커는 많이 없고 약간 모조지가 많기 때문에 모조지 같이 쓸 수 있는 것도 같이 좀 써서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무슨 일이냐면, 그쵸 여러분? 이거는 완전 그냥 캠핑 얘를 위한 그건데? 이게 진짜 제일 저는 지금 충격과 공포인데요? <laughs> 22년에 생각도 못했다. 여기에는 좀 쓸 거 있을까? 이런 거 귀여울 것 같아. 그쵸? 럭키 럭 해가지고 오호, 좋습니다. 첫날은 이 아이들로 해볼까 합니다. 너무 귀엽겠다. 우선 다이어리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이 다이어리 한번 써볼게요. 이게 다이어리 크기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조금 이렇게 세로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가로로 할 수도 있어서 조금 저는 마음에 들어서 쓰고 있거든요. 이거보다 살짝 큰 걸 나중에 한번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도 귀여울 것도 같고. 그쵸? 오늘 가로로 한번 해볼까요? 가로로 도전! 오랜만에 요즘 제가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토요일마다 다시 여러분들이랑 다꾸를 하고 있잖아요. 영상을 <laughs> 찍으면서 하는 거는 약간 오랜만이라서 기분이 묘하네요. 겹쳐서 이렇게 놔도 될 것 같아. 그치? 약간 겹쳐서 놓고 이것도 살짝 기울여서 럭키한 느낌으로 붙여주겠습니다. 벌써 귀여운데요? 모조지들이 귀여워서 벌써 귀여워. 요즘 붙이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는 캠핑을 온 그런 느낌인 거지. 앞에도 어야 붙여주고 최근에 좀 많이 바쁘다가 바쁜 게 조금 나아져서 다꾸를 다시 시작하고 있잖아요. 근데 역시 사람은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는 걸 요즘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애들 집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귀여워. 벌써 그냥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는 온천도 있어요, 여러분. 약간 이런 경계를 돌로 줄게요. 집 앞에 온천 있어. <laughs> 너무 귀엽잖아? 이런 것도 같이 그냥 써줄래요, 저는. 모닥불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모닥불? 잠깐. 한번 쓸만한 게 있는지 볼까요? 저도 이렇게 같이 다꾸하니까 너무 좋네요. 또 이게 여러분 신기한 게요. 스트리밍으로 할 때랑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또 영상을 찍으면서 혼자 할 때랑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스티커는 역시 버리지 말고 다 쟁겨놔야 돼. 이런 나무 같은 것도. 슉! 스티커를 마구마구 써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이것도 귀엽다. 그죠? 네잎클로버가 있으니까 같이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놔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우선 배치를 저는 다꾸할 때는 어차피 일기는 여기만 쓸 거라서 마구마구 해주는 걸 좋아합니다. 오늘의 찍고 있는 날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로 해가지고 여기다 살짝 이렇게 붙여줄까요? 그리고 위에 뭐 이렇게 해줄 거 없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런 풀 같은 것도 위에 살짝 이렇게 놔주고 놔줘도 귀여울 것 같아요. 그쵸? 이 말은 좀 애매해서 <laughs> 말은 빼고. 짠! 와, 모자도 너무 귀엽다. 그죠? 우선은 말 빼고는 다 붙여줬어요. 말은 좀 붙이기가 애매해서 말 빼고 다 붙여줬고, 이런 하트 같은 거 중간에 깨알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가 이런 빈 공간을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일기는 말고 오늘은 원래 있는 걸로만 쓰기로 하긴 했지만 여기 있는 것도 조금은 그래도 쓸게요. 여기 럭키가 있거든요. 노란색. 또 딱 얘랑 맞게 여기 노란색이야. 그래서 한번 이 부분에 럭키 한번 붙여주고, 이런 물도 있어요, 여러분. 역시 이런 거는 다 깨알같이 가지고 있어야 돼. 물도 한번 얘한테 쫌쫌따리 붙여주고, 그리고 이 뭔가 네잎클로버의 요정 같은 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스 쓰고 일기 쓰고 오늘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일요일이고 파이팅 적어보겠습니다. 파팅 파팅. 4월 23일 일요일 간단 다꾸 완성입니다. 내일도 한번 오늘 뜯었던 스티커로 간단하게 다꾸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두 번째 다꾸를 한번 해볼까 해요. 사과랑 사과농장 괜찮은데요? 그쵸? 같이 쓰라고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오늘은 어제 가로로 했으니까 세로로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자, 한번 땅 위에 사과나무 심어주고, 오! 굉장히 이쁜 다꾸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귀여운? 진짜 이거 와, 산지 오래됐는데 이제야 뜯어서 쓰고 있는, 너무너무 그래도 신이 납니다. 거기다 이거는 같이 쓰라고 아마 오키드 작가님이 같이 내주신 것 같죠? 그쵸? 자, 커다란 스티커를 먼저 한번. 귀여워! 일기를 너무 사이드 말고 이쪽에다 한번 붙여볼게요. 귀여운데요? 이렇게만 붙였는데 귀엽죠, 여러분? 그리고 커다란 거 빼고는 차근차근 한번 붙여줘 봅시다. 헉, 힐링! 너무나 지금 큰 힐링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는 사과 농장이에요. 그래서 사과를 재배하는 일기도 오늘 중간중간 좀 많이 써주고 싶긴 하거든요. 한번 대략 느낌을 봐보겠습니다.
배치가 약간 갑자기 급 어려운 느낌스? 원래 하면서 채워야 돼요. 그쵸? 오늘은 여러분 사실 사과하면 좀 좋은 의미가 뭐가 있지? 제가 오늘 퇴사하는 마지막 근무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 조금 생각도 많고 인생이 결코 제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일이 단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저런 문제로 아, 정말 인생은 내가 생각한 대로 가지 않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한스로도 인생은 한 치 앞을 알 수 없다 이런 걸 적고 싶은데 먼저 한스를 오늘은 먼저 붙여볼게요. 그래서 이 인이라는 동그라미가 사과인 느낌처럼 해가지고 위에 이런 이파리도 동글뱅이 위에 붙여줄까 봐요. 아니면 여기? 사과 위에. 인생은 제가 인생을 왈가왈부 할 수 있을 만큼 아직 산 건 아니지만 뭔가 이제 이렇게 되나 하면은 또 다른 일이 생기고 이렇게 되나 하면은 또 다른 일이 생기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어쩔 수 없죠, 그쵸? 지금 요번에 느낀 점은 세상은 약간 물 흘러가듯이 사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느껴보았습니다. 저는 물 흘러가듯이 그냥 한번 살아보려고요. <laughs> 갑자기 너무 뜬금포인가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약간 마지막 출근 날이었고 퇴사 날이었다. 사과도 이렇게 옹기종기 옮겨주는 귀여운 친구들. 위에 이게 자란 걸 하면 좀 그럴라나? 박스 위에 이렇게 나무가 있는 그런 느낌을 해줘볼까? 사과를 먹고 있는 친구. 귀여워! 귀엽죠? 한번 옹기종기 놔줘보겠습니다. 잠자리. 제가 온전히 그래도 제 의지로 가지고 하고 있는 거, 제가 그냥 즐길 수 있는 <laughs> 거는 사실 제 인생에 있어서는 이 다꾸밖에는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요즘 들어요. 그래서 이런 취미생활은 절대 너무 바쁘고 힘들어도 웬만하면은 <laughs> 포기하지 않고 하는 게 스스로를 위해서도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오래오래 한번 다꾸를 해봐야겠어요. 뭔가 진짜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게 단 1도 없어요. 1도.
여러 가지 지금 <laughs> 어떻게 배치해야 될지 몰라서 <laughs> 손에다 붙여놓고 우선 새가 금요일이라고 물고 있는 나무 가지를 내리고 새가 짹짹하면서 금요일이라고 알려주는 그런 느낌. 어때요? 그리고 나무에는 사과들도 매달려 있는 거지. 귀엽죠? 어딘가에 붙여주고 싶어, 얘. 좀 귀여워. 어디에 붙여야 잘 붙였다 소문이 날까? 그냥 붙여버려. 저는 중간중간 좀 갖다 대보는 편입니다. 사과를 이런 귀여운 데코들을 중간중간 그냥 이렇게 채워줄까 봐요. 호잇 이런 데다가. 저희 집 고양이가 저를 엄청나게 찾으면서 울고 있어요. 중간중간 메꿔줘 볼게요. 아까우니까. 좀 이렇게 딱딱 떨어지면 또 기분이가 좋거든요. 갑자기 사과축제 그런 느낌이 됐지만 잠자리, 이파리, 귀여운 지렁이 친구까지 앞에다 숑 붙여줄 거예요. 인생은 사과다? 사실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사과가 있기 때문에 인생은 의미가 1도 없는 인생은 사과다라는 <laughs> 이런 걸 써줘봤고요. 나머지 이런 이파리도 조금씩 한번 놔줘볼게요. 슉슉. 우선 다꾸는 한번 이렇게 완성을 해봤고요. 일기를 간단히 써볼까 합니다. 오늘의 날짜도 한번 간단히 써줘보고 4월 28일입니다. 짠! 오늘의 다꾸는 이렇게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laughs> 너무 그 기간이 길게 됐었는데 말했듯이 퇴사를 하게 되면서 정신이 조금 많이 없었었어요. 그리고 아마 다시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5월부터 또 정신이 없겠지만 그래도 저의 있는 그대로의 모든 걸 같이 좀 소통하면서 다꾸로도 이렇게 같이 계속 만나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전에 샀던 스티커들 같이 뜯어보고 한번 다꾸까지 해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